오늘은 어리굴젓 담는 날입니다. 밑소금을 조금 뿌려 두었습니다. 언젠가 어리굴젓을 담았는데 무 생채 절여서 꼭 짜고 찹쌀풀 좀 끓여 부었어요. 그랬더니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나중에는 다 물이 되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무채, 굵은 김장 무채를 무채 칼로 썰어서 말린 것입니다. 이번에는 그걸 놓고 하면 수분이 조금 이 무채 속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에 말린 무채를 쓰고 있습니다. 어떤 맛이 날지는 잘 몰라요. 듬뿍 들어가겠습니다. 액젓도 살짝 들어가겠습니다. 깨도 넣고요. 근데 보시다시피 그 물이 조금 많이 나왔었는데 거의 다 무채가 흡수했습니다. 말린 무채가 굴 수분이 스며들면 꼬들꼬들 하면서 엄청 맛있겠네요. 올해 처음으로 이런 방식으로 해봤는데 청양, 고추, 장아찌가 들어가면 어떤 맛이 날까요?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 맛은 잘 모르겠고 하루 정도 숙성시켜 봐야지 알겠습니다. 어저께 담았던 어리굴젓입니다. 아쉬운 게 있어요. 말린 무채를 넣었더니 조금 수분이 부족했어요. 찹쌀풀을 약간만 쑤어서 해도 좋을 듯 싶어요. 그래도 무말랭이가 조금은 불었어요. 어디 한번 맛 좀 볼까요? 아득아득하고 맛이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어리굴젓 담아 보았습니다.